자, 안녕하십니까. 이천십구 년 시월 팔 일 어, 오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미국 증시가 올라갔다가 내, 그러니까 내려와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죠. 어, 어제 미국 증시를 보니까 어, 장 개장하자마자는 뭐 이제 뭐라 해야 될까, 미중 무역 협상이 이틀 앞둔 상황에서 어, 증시도 이제 어, 조정이 조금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기 때문에 어, 이제 차익 매물이 조금 나오는 모습들이 좀 아니었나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제 그러면서도 어, 장중에 어, 미국 시간으로 한 시 좀 넘어서였을 거예요. 그때 상호, 중국 상무부에서 상호 합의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스몰 딜로 합의를 하면서 지금 당장 해결이 어려운 모습들, 어려운 것들은 내년에 시간표를 짤 준비가 되어 있다. 이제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증시가 좀 상승했었습니다. 왜냐하면은 스몰 딜을 합의한다는 건 누구나 다 알아요. 이 부분은 누구나 다 아는데 이제 내년에 시간표를 만약에 어려운 문제들도 내년에 해결할 것이다. 이렇게 좀 긍정적인 모습을 나오면서 상승했지만 어, 이러면서도 몇몇 실적적으로 호재가 발표된 기업들을 제외하고 스몰 딜로 아 역시 스몰 딜이구나 이런 이벤트 소멸을 좀 우려하면서 미리미리 차익 실현을 하는 매물들이 나오며 나오, 나오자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시 좀 하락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. 그리고 이제 대표적으로 호재들은 그 바이오 기업인 테라퓨틱스라는 회사가 화이자랑 신약, 신약에 대해서 라이센스를 따내면서 삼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, 이로 인해서 미국의 바이오, 이 이후에 미국의 대부분의 바이오 업종들이 좀 상승을 했습니다. 이제 그리고 이제 미중 무역 협상에 관련된 얘기인데 중국이 요즘에 말이 많죠. 어, 보통 여태까지는 협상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야 너네 관세 더 때릴 거야, 너네 거래 끊을 거야, 이제 이런 식으로 이번에 합의 안 하면은 뭐 관세 폭탄을 때려버릴 거야 이런 식으로 압박하는 모습들이 많았는데 요즘에 대-, 트럼프가 조용해요. 그 대신에 중국이 말이 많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은 시월 시, 어, 지금 이제 추, 이런 압박 카드가 없어진 게, 어, 중국, 이번 합의의 주도권이 중국한테 있다라는 거다. 이제 주-, 우리한테 있다. 이제 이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중국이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이런 배경이 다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, 그 전국 불안 때문에, 어, 작용한 것이고, 어, 지금 여기에 이제 유, 여기에 환율이 칠 점 일삼사삼 정도로 되는데, 오늘 국경절 끝나고 중국이 처음으로 장을 열거든요. 가지고 오늘 여태까지 시장에 반영되지 않았던 환들이 막 움직이면서 오늘 우리 환율도 좀 혼조세를 보이지 않을까, 어, 싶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시간이 여덟 시 십 분인데요. 어, 오늘 삼성전자가 실적 발표를 하면서 어, 또 옵션 만기 바로 전거래일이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어제 언급드렸듯이 이번에 발표하는 실적이 다음 분기 예상 전망보다 훨씬 더 중요할 것으로 어, 생각이 되고, 어, 지금 삼성전자가 계속 올라왔었죠, 최근에. 근데 그게 삼 분기 실적은 뒤로 하고 사 분기 실적도 개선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어, 우리의 예상 전망만큼 어, 그 기대를 뛰어넘지 못하면은 아마 조금 지지부진하지 않을까. 왜냐하면 옵션 만기 전거래일이기도 해서 어, 아마 그 한쪽으로 막 베팅이 쏠리기에는 좀 힘들 것으로 생각이 들어요. 베팅이 이왕 쏠릴 거면 팍 쏠려야 됩니다. 팍 쏠리던가 지지부진하던가 애매하게 일, 이 퍼센트 움직이면은 어, 옵션 만기, 그러니까 움직여도 상관은 없는데 옵션 만기일 전에는 보통 크게 움직이거나 안 움직이거나 이런 모습을 보여줬, 아, 보여줬기 때문에 아마 오늘 어, 예상 실적이 어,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지 못하면은 조금 지지부진하늘까 않을까. 그리고 또 어제도 바이오가 워낙 셌고 미국도 어제 바이오가 셌습니다. 이제 그런 면들 편에서 어, 반도체가 그 바이오의 수급까지 빨아들일 수 있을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따가 공팔 시 사십 분에 삼성전자 실적 발표되면은 저도 내용 정리해서 이따가 오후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장, 어, 최근에 장이 지지부진 했었는데 오늘 장 한번 돌려주길 기대하면서 저는 이따 오후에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.